내가 원하는 것을 말할 때 쓸 수 있는 I want, I want 이 패턴은요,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. 내가 뭐뭐를 원한다 이렇게 말만 할 수 있어도 사실 여러분이 필요한 것, 또 도움이 필요한 것 꼭 구하실 수가 있거든요. 이 패턴만 알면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내가 원하는 걸 직접적으로 말할 때 I want, 무언가를 원한다, 필요하다, 혹은 갖고 싶다, 심지어는 먹고 싶을 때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. 한번 다양하게 연습해 볼게요. 우리 쇼핑을 하러 갔는데 내가 원하는 컬러가 없어요. 그럴 때 음, 난 다른 색깔을 원하는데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겠죠? I want another color. I want another color. 나는 다른 색깔을 원해. 이번에는 아, 이제 겨울을 맞아서 새 코트를 하나 갖고 싶다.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? I want a new coat. I want a new coat. 여러분 혹시 눈치채셨을 수도 있는데요. 여기서 want 라고 할 때 want, want 이렇게 우리말처럼 발음하시면 안 되고요. Want, want T 발음이 살짝만 겹치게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지 native처럼 발음하실 수 있어요. 지금까지는 내가 뭘 원해 라고 얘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상대방이 뭘 원하는지도 한번 물어볼 수 있어야겠죠. 이럴 때 사용하는 패턴 Do you want some? Do you want some? 이 질문인데요. 주로 상대방에게 먹을 것이나 마실 걸 권할 때 쓸 수 있는 패턴이에요. Want 뒤에 음식이 나오면 뭔가를 먹고 싶다는 뜻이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Do you want some coffee? 라고 하면 너 커피 좀 줄까? 커피 좀 마실래? 라는 질문이 되겠고요. 쿠키 좀 먹을래? 라고 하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? That's right. Do you want some cookies? Do you want some cookies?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겠죠? 우리 want를 사용한 다양한 패턴들 열심히 복습해 주시고요. 패턴 바로 확인하기도 확인해 주세요.
패턴 바로 확인하기.
I want.
난 다른 색깔을 원해.
I want another color. I want another color.
난 뭔가 새로운 걸 원해.
I want something new. I want something new.
난 새 코트를 갖고 싶어.
I want a new coat. I want a new coat.
Do you want some?
커피 좀 마실래?
Do you want some coffee? Do you want some coffee?
쿠키 좀 먹을래?
Do you want some cookies? Do you want some cookies?
차 좀 더 드릴까요?
Do you want some more tea? Do you want some more tea?